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아, 다행이다. 아, 너무 아까운데? 아, 제발 안 돼요, 형들. 우리 상체 상황 좋아. 그냥 안 싸워도 돼. 막말로. 캐틀 키우지 마. 하, 내가 잘 잡을 수 있겠지? 캐틀, 아크샨. 난 저 둘만 하루 종일 근데 보고 있으면 되긴 해. 사실상 다른 거 할 필요도 없어. 저 둘에만 무슨 수를 써서라도 죽이거나 아니면 죽이기 직전까지의 그 피해를 입히거나.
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잘했다. 캐틀 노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. 결이 아크샨 상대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크샨을 상대로 버틸 방법이 아예 없었는데 좋네. 근데 뼈방패가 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1렙 구도 생각하면은. 와, 아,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엄청 잘한 것 같은데 저렇게 돼? 저건 사기당했는데 그냥 말 표현 그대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맛있다. 아, 맛있다. 아, 맛있다. 아, 너무 달콤하다. 탐켄치 W 쓸 것 같아서 좀 엇박으로 들어가기 잘했네요. 나르가 먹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이 미드 1차가 뭐라고 이렇게 게임을 불편하게 만드냐. 이거 하나 있으니까 지금 게임이 안 굴러가. 우리 조합에. 근데 그렇다고 밀 방법이 있냐라고 하기엔 또 밀 방법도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트야? 그 풀로 들어가신다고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? 바로는 못 가긴 하겠다. 대신 우리 미드 1차가 밀리나? 절대 막아, 절대 막아. 그렇지. 해치웠나?
더블 킬.
이거거든. 아, W 너무 이쁘게 긁혔다. 카서스 정도 Q 야무지게 맞춰주셨네? 바로 하면은. 아, 이게 카서스한테 캐틀도 참 그지같은 챔피언이라. 좋은데? 엄청 큰데 이거?
도저히 막을 수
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지. 이게 콤보지.
날뛰고 있습니다.
캐틀 풀 써도 무조건 잡잖아 이러면. 그냥 계속 애들 불편하게만 해.
도저히 막을 수 더블 킬.
깔끔하잖아. 캐틀 어디로 뺄지 다 알고 있어서 미리 뺄 동선에 가 있으면 되죠.
소환사 한 명이
아, 좋았다. 아, 이 판 다행히 깔끔하게 이겼네. 아, 죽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W 안 썼으면 나 안 죽고 잡았는데. 아, 이거 왜 썼지? 아, 나쁘진 않은데 아쉽네.
처치했습니다.
또 솔킬이야? 좋은데? 아플 텐데 그렇게 맞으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샷! 안 나이스! 잡아줘. 아, 평타 왜 이렇게 길어 진짜. 아, 캐리어요. 저한테 왜 그러세요 진짜로. 하지 마세요. 웨이브 좀 많이 쌓긴 했는데 다이브가 되나? 이걸 다이브를 할 생각을 하는 건 미친 짓이 아닌가?
케인이 형 정신을 못 차리는데 저 형님? 어? 이걸 리콜 안 치고 top으로 뛰었네? 어? 근데 산다고 뭐 어떻게 살았어? 아니 나 죽었네. 뭐? 어머? 어머나! 어머!
제압되었습니다.
어, 개잘했다 근데 너.
그림자가 점점 짙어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머나?
영예의 목숨을 버리고 도망쳐갔나 봐.
하하하. 아니 이 사람 뭐야, 도망의 신이야. 와.
학살 중입니다.
1차 밀어야 게임 굴러갈 것 같은데. 시간만 이쁘게 붙여놓긴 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휴. 어? 쟤네 근데 왜 이제 쳐? 쟤네 왜 용을 안 치다 이제야 쳐? 안녕 미포. 안녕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안녕. 와, 이겼다.